킹. 하, 진짜. 여기 여기 제발. 씨! 어! 아! 이 상태로 점프? 이거 여기 빨간색 옆에 통에 밀쳐지는 거 아니야? 와! 아! Tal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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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alking! 안 되는 줄 알면서 왜 그랬을까? 점프를 톡 친 다음에 영 점 이 초 정도 뒤에 곡괭이를 돌리면은 딱 걸쳐지겠죠, 손가락에. 아! 아! 씨발! 아! 아! 왔다! 뭔가 왔어! 와! 우와! 우와! 클리어 각이다! 와! 아, 별거 아니네. 지금 뭐 얼마 지났다고 벌써 오렌지 그 구간만 끝나니까 뭐 너무 쉬운데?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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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방금 봤는데 돌 다음에 뭐가 없는데요? 돌 다음에 눈사람 다음에 뭐가 없잖아요. 어? 아, 진짜 나 속이려고 왼쪽 가라는 거 아니지 진짜로. 마지막 기회입니다. 어디에요? 딱 말해. 어디에요? 아, 나랑 심리전을 걸라고 하네 지금? 아니, 이 사람들 나랑 나랑 심리전을 걸라 그래 지금. 아, 진짜 딱 진짜 마지막 기회입니다 여러분. 저 사실 알고 있어요. 솔직하게 말해 마지막 기회입니다. 어디에요? 테스트한 거였어요. 여러분들이 저를 제대로 도와주시나 안 도와주시나. 어, 뭐야? 어? 어? 선물인데? 아! 아! 아, 씨발! 왼쪽 가자.
삼식이 실패를 한다? 난 상상이 안 되는걸.
상상력 키워.
삼식님, 저 아홉 시에 일어나야 하는데 방송 키고 잘 테니까 아홉 시에 우와 한 번만 해주세요.
가자. 한 방에 가자, 한 방에. 이렇게 걸쳐주고 천천히. 에르! 와우!
왜 그러세요?
오케이! 완벽! 오른쪽, 왼쪽, 점프! 아쉬! 오케이! 자, 오른쪽으로 갔다가 왼쪽으로 갔다가 한 번 더 반동 주면서 오른쪽으로 갔다가 왼쪽으로 점프! 아! 아! 왔다! 왔다. 와, 이 경사 뭐야 이거! 야, 어떻게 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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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거의 다 왔어! 그렇지! 그렇지! 아, 나 다시 걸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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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그렇지! 거의! 조금만 더! 거의 다 왔어! 조금만 더! 아, 아, 아! 아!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자, 이제 시작이야. 내 꿈은 내 꿈을 위한 여행. 피카츄. 때로는 아래로 아래로 모두가.
얼마 안 남았어! 여기만 제발 가봐! 여기만! 두 번 뱀은 진짜 안 돼! 두 번 뱀은 진짜 안 돼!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사랑을 통해 열매를 맺고 당신이 이 세상에 존재함으로 인해. 자고 일어나니 벌써 아침인 고맙습니다.
Good morning.
기상! 기상!
Good morning.
일어나세요! 저는 솔직히 말해서 오늘 켠왕 아마 맥시멈 여섯 시간 생각합니다.
아오!
여기 오셨으면 점프를 하는데 생각보다 왼쪽을 더 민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점프를 합니다.
예. 예. 어?
여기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 턱을 찾으신 다음에
예.
쭉 돌려주세요.
그 다음에요. 계속 말해보세요! 계속 말해보세요! 계속 말해보세요! 선생님 왔어요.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믿을게요, 선생님! 에라 모르겠다! 아니, 뭐야! 아니, 왜 열심히 할 땐 안 되다가 대충 하니까 되냐고! 어?
삼식아 힘내. 삼식아 아직 포기하지 마. 할 수 있어 임마. 마지막이야. 어? 올라가면 끝이지 않아?
이건 진짜 개고였다니깐요? 뭐야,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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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여기! 어, 잠깐만! 이거 오히려 편하게 가야겠다, 이거! 봐봐요? 나이스! 나이스! 드디어 왔어! 드디어 왔어! 오! 예?
다음 당겨서
세 번째지, 여기? 세 번째에서?
열어주신 다음에 점프.
천천히. 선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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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드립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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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아! 여기서 슈퍼 점프하고 오른쪽. 와! 와! 올라가라! 올라가셈! 올라가셈! 아! 으아! 으아! 클리어했다 드디어! 와!
아, 현황 성공했습니다. 그런 고로 실패 벌칙은 다 날아가는 걸로. 아씨, 별거 아니네. 아.